말씀의 향기. 오늘은 경기도 수원시 수원천성교회 김두열 목사입니다.
오늘날 우리의 인생을 살다 보면 가장 많이 듣고 가장 많이 하는 말 중에 하나가 바로 내 맘과 같지 않다라는 말입니다. 저는 종종 건전한 신학의 배경 속에서 아름다운 신앙인으로 살아가고 계시는 은사님들을 만나는데요. 그분들은 저를 만날 때마다 늘 물으십니다. 김 목사, 목회를 해보니까 어때? 목회가 내 맘 같지 않지? 저는 이러한 질문을 받을 때면 늘 크게 웃으면서 그분들께 제 솔직한 마음을 고백합니다. 네, 제 맘과 같지 않네요. 이렇게 말하고 담소를 이어가게 되죠. 실상 이러한 대화 이후에는 늘 홀로 생각하는 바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인가 하냐면 과연 목회만 그러할까? 우리의 인생을 살면서 내 마음과 같이 되는 일이 있을까? 그리고 여기에서 더 나아가 과연 내 마음과 같이 늘 되는 인생이 건전한 것일까 하는 것이 의문이 되는 겁니다. 늘 성경은 우리에게 권면하기를 내 마음과 같이 되는 인생을 기대하는 것은 합당치 않은 것임을 말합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전도서 7장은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하죠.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을 보라. 하나님께서 굽게 하신 것을 누가 능히 곧게 하겠느냐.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되돌아보아라. 이 두 가지를 하나님께서 병행하게 하사 사람이 그의 장래 일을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셨느니라. 말씀에 따르면 내가 계획한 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우리의 인생은 영위되지 않습니다. 우리는 다만 형통한 날과 곤고한 날이 병행될 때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과 앞으로 행하실 일을 바라보며 신앙으로 살아가는 것이 참된 자세인 것이죠. 인류의 원죄의 시작인 아담과 하와의 선악과 사건은 오늘날까지도 다양한 해석을 낳고 있지만 건전한 신학의 전통 속에서 이 사건의 본질은 사실 한 가지 문제로 대두가 됩니다. 그것은 바로 아담과 하와가 더 이상 하나님을 자신의 삶의 주인으로 삼기를 거부하고 자기 자신이 주인이 되어서 살기로 표명한 사건이 바로 선악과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아담과 하와에게 선악을 분별하는 과실의 열매를 먹지 말 것을 권면하셨죠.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선악을 분별하는 과실의 열매를 먹었을 때의 효력입니다. 이 과실을 먹었을 때 아담과 하와는 눈이 밝아져서 스스로 옳고 그름을 판단하게 됩니다. 이제는 하나님께 묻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게 된 것이죠.
그래서 이 이후에 하나님이 이들을 찾으셨을 때조차도 친히 자신을 찾아오신 하나님을 이들은 자신의 판단으로 거부하고 스스로 숨어버린 것입니다. 즉 선악과를 먹기 전의 상태가 옳고 그름의 기준을 하나님께 의탁하는 하나님 중심의 삶이라면요. 선악과를 먹은 후의 상태는 모든 것을 자기가 스스로 판단하고 기준 삼는 자기 중심의 삶이 나타나게 된 겁니다. 바로 성경은 이렇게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떠남으로부터 자기 중심으로부터 모든 죄가 시작되었다고 말합니다. 이는 오늘날의 악한 영의 역사에도 동일하게 나타나게 됐는데요. 사탄을 숭배하는 사탄학의 사제이자 20세기 최고의 악마주의자로 불리는 알리스터 크로울리라는 사람은요, 그를 따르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가르쳤다고 전해집니다. 당신이 원하는 것을 하라. 그것이 율법의 전부다. 죄와 악이 우리를 미혹하는 방법은 내 삶의 주인은 너라는 것입니다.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의 인생을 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주님은 우리에게 생명의 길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몫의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신앙하며 살아가는 길이라고 말합니다. 우리 모두가 이 길에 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말씀의 향기. 경기도 수원시 수원천성교회 김두열 목사였습니다.